자, 선생님 오늘 초대 손님이 곧 오실 텐데 좀 어떤 기분이 좀 많이 드시나요?
나는 막 날고 싶어. 막 펄펄 이렇게. 하의 느낌에 이거는 순수하게 오신다는 손님에 대해서 날고 싶은데 날지 못하니까에 대한 끌어오른 그게 하의 느낌인지 뭐 욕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이 좀 막 슬금슬금 올라와서 조금 감정 컨트롤하기가 되게 힘드네요. 조금 끌어안아주고 싶어요. 끌어안고 다독거려주고 싶고 뭐 언니가 됐든 엄마가 됐든 이런 것 같으면 끌어안고 울면서 좀 예쁘다 그러고 싶어진다는 느낌을 받아요. 정말. 네.
눈시울이 갑자기 빨개지셨어요.
<laughs>
속이 많이 상하시는가 봐요.
네. 뭐 어쨌든 그래요. 사회가 보는 눈하고 또 우리네가 보는 이제 하고 또 본인이 직접 살아오면서 체험했던 이런 일들이 각자 느낌은 다르겠죠. 근데 나의 느낌, 내 할아버지 할머니의 느낌들은 지금 이 감정. 좀 끌어안고 같이 좀 울고 싶다. 네. 감정이 제어가 안 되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가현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작품을 지금부터 활동 초기부터 지금까지 중에 처음으로 2년 동안 쉬어봤어요. 2년 동안 지금 작품이 없는데 언제 다시 복귀가 가능할까 궁금하고 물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팬이었는데 이렇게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는데 길이나 뭐 밀리지 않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네네. 이 선생님께서 주소로 점사를 보신다는 얘기를 듣고 네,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오전부터 내 자꾸 눈물이 날라 그런다.
아, 선생님이 눈물이 날라 그래요? 어떡해.
근데 울면 안 되잖아. 나 예쁘게 메이크업도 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원지고 한지게 불쌍하게 살았는지 모르겠다고. 할머니가, 가현씨 할머니가 불쌍하다 내 자손, 억울하다 내 자손, 꽃같이 이쁜 내 자손인데 라고 자꾸 말씀하신다. 예쁘장한 그 외모에 어릴 때 자랄 때 남자들이 그냥 뒀겠냐고. 보호막이 없으니까 남자들이 쉽게 보고 쉽게 다가가서 가현 씨를 건들고 막 이렇게 찌르고 이랬을 거란 말이라. 그거를 어린 아이들이 혼자 감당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가현 씨 사주를 이렇게 앉아있는데 보면 전생에는 남한테 도둑질했는 것 같아.
제가요?
빚쟁이였고, 응, 전생에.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자꾸 내 눈에 보여. 그러다 보니까 이 생에 태어나서 벌을 받아서 내가 삶이 어릴 때부터 조금 남들하고는 다르게 너무 많이 힘들지 않았나.
벌을 받는 거예요. 부모님한테도 기댈 수 없었고요. 엄마 아빠 이혼하셨고 또 새어머니도 굉장히 좀 전형적인 새어머니셨고, 그리고 일찍 이제 분가하고 나서 또 일찍 결혼을 했는데, 결혼해보니 정말 사랑은 했지만 지나고 보니 내가 기댈 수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고, 시어머니랑 같이 살고 이렇게 어렵게 살림 꾸리면서 또 뭐 손 벌릴 데가 시댁도 없고 친정도 없고 뭐 이렇게 이렇게.
근데 좀 그런 사람들의 시선이나 쉽지 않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힘들지 않았나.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 진짜 가현 씨를 끌어안고 싶고 안아서 다 덕거려주고 싶고 너 잘 살아왔어, 잘 이겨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랬는데, 그리고 조상님들은 이상하게 이게 친정의 조상님들은 가현 씨 친정 쪽에는 객사, 자살, 타살, 그리고 이제 뭐 이상하게 이렇게 목매다라는 사람들도 많아. 그래서 가현 씨가 살아오면서 자살하고 싶다는 생각은 몇 번 했을 거야. 아마 한두 번이 아니고 두세 번은 아마 그게 있었을 거라. 어릴 때부터. 나 이렇게 살아도 돼? 나 자살하고 싶어. 그리고 결혼 생활 하면서도 그 생각이 조금 더 많이 들었을 수도 있고.
그쵸. 그냥 누구나 다 하는 생각이려니 그냥 생각했어요.
아니에요. 누구나 다 그렇진 않아. 그만큼 본인이 삶이 힘들었다는 얘기잖아.
선생님 말씀하시면서도 계속 울컥울컥 하시고, 저는 겪으면서 힘든 일들을 다 지나쳤으니까 저는 이제 묻어내졌는데, 아마도 선생님은 정말 엄마처럼 언니처럼 이렇게 보다듬어 주시면서 생각하시니까 눈물이 나셨나 봐요. 너무 감사하고 감동했어요.
이 뭔지 모르게 공허함이 너무 마음속에 뿌리를 깊이 잡고 있어서 그걸 누군가가 채워줘야 되는데 사람이냐 일이냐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이왕이면은 장가현 씨 성격은 일을 더 중시할 것 같아, 사람보다는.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일적으로 좀 활성화를 띄었으면 좋겠다.
사실 아주 어릴 때부터 일이 제 인생에 있어서는 가장 최우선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나의 보금자리가 필요했고, 내가 들어가서 좀 쉬고 누울 수 있는 곳을 찾지 않았나 싶어요.
네.
왜냐하면은 사람이란 거는 나의 안식처, 나의 집이 절실하게 필요하잖아. 근데 이제 장가현 씨한테는 어릴 때가 그런 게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제 어릴 때에 내가 왜 그렇게 이제 힘들게 살았나. 그 이유는 가현 씨 집안에 친가 쪽이 됐든 외가 쪽이 됐든 교도소에 생활했는 사람도 있었고, 교도소에 생활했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객사, 타살, 자살 이런 이제 원혼기들이 많아서 후손들이 쭉쭉쭉 풀리진 않았어요. 계속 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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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본인이 살고는 있었어도 그동안에는 창살 없는 감옥 속에 살고 있는 같은 느낌. 그러니까 그것도 독박. 먼 산 쳐다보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나의 인생은 왜 이렇지? 너무 춥고 떨리고 답답하고 미래에 대한 게 막막했을 거예요. 나 혼자서 독방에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사람 없는 곳에 여기를 문을 열고 나가야 되잖아. 그 문을 열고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열고 나가야 될지를 잘 몰라. 타고난 사주는 평생에 암기력도 좋고 공부머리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 그 나의 가진 재능을 자라온 환경에서 발휘를 못하고 다 채우지를 못했어. 그건 어쩔 수가 없어. 내가 가지고 태어난 업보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그 업보는 없애버리면 되는 거고 지금 또한 없어지는 거니까 남들이 장가현 씨한테 손가락질을 하든 뭘 하든 잘만 살면 되고 앞으로 좋은 날들이 문 앞에 저 뒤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 기다리고 있는 거를 대문 활짝 열고 잘 맞이하자고.
네.
네.
어떠셨어요?
선생님이 너무 정말 엄마처럼 보듬어 주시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응원받은 기분이고요. 저의 미래를 저의 앞날을 점사를 봐주신다고 하셨지만 사실은 응원해 주시는 마음을 받은 것 같아요.
앉아있는 전체 기운을 봐서는요. 45세, 50세까지는 조금 고달플 수 있다. 그런데 요행이 47세, 8세 딱 지나면서부터는 내 인생이 펴져요.
네. 네.
펴진다는 거는 지금 현재로는 앉아있는 기운이 2년 동안 일이 없었다고는 하는데 앞으로 다가오는 3년은 어쩌면은 나한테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내년 2월 달이 말썽이나 구설수가 생길 수는 있어요.
네. 내년 2월이요?
예, 양력으로 2025년 양력으로 2월 7일부터 3월 7일 사이까지는 말썽이나 구설수가 생길 수는 있는데 그 달만 딱 지나고 나면은 5월 달부터는 그동안에 쌓아왔던 숙제들이 스르륵 해결이 돼요.
아, 양력 2월이요? 네. 네.
그래서 내년엔 도장 찍을 일도 많이 생기고 문서운이 왕성하다.
오.
특히 문서.
이사하고 차 사고 <laughs> 기획사 또 계약하고 영화 하나 찍고.
생각만 해도 즐겁네.
<laughs> 네.
이제 그렇게끔 내가 해줘야지.
아이, 감사합니다.
해줘야지.
와, 진짜요?
당연히 우리는 하는 역할이 뭐냐고. 운이 너무 나쁠 때는 내가 해준다 소리를 못해요. 근데 우리 할머니가 벌써 가현 씨가 이뻐 보이고 자꾸 이 마음속에 들어가 있는 심리를 알아서 막 보기 전에 벌써 막 눈물이 흐를 정도 되면은 이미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나의 신령님들이 발동을 했다는 얘기잖아.
네.
그래서 자, 다시 지금부터 또 시작을 해볼게요.
네.
이 집 주소를 갖고 오셨다. 경기도.
이 집에서 이사 가고 싶지 않나? 이상하게 집을 넓혀서 이사 가는 게 보여요.
오, 너무 넓혀서 이상해.
그러니까 3이라는 숫자가 보여. 그러면 3년 안쪽이겠죠. 그래서 이 집에서 집을 넓혀서 이사를 간다. 이사 간다. 간다. 3년 안에 간다. 이제 이 집은 못 살아. 이사 나가요.
음,
이제 이 집은 못 살아. 이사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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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에 들질 않잖아. 이거는 100% 이사를 간다는 뜻이라. 이거는 이 안에 지금 평소보다는 훨씬 넓혀서 이사를 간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조금 참고를 해서 지금부터 돈 벌 준비하고 이사 갈 준비하자.
네, 음, 어, 어,
좋은 터, 좋은 장소, 슬픔, 아픔 없는 곳에 가야 돼.
네, 네,
이 터가 아주 밝고 이제 장가현 씨 같은 사주는 태양과 같은 사주예요.
네,
많은 사람들을 불을 밝혀준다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줄 수도 있고 나의 기운을 줄 수도 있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서, 그래서 내가 사주가 비나이다도 할 수 있는 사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병화라는 게 떠가 있다. 태양이 이렇게 뭐 보일 때는 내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네,
하지만 그렇게 됐을 때는 준비를 좀 더 잘해서 밝고 넓고 깨끗한 집에 가서 살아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음, 음,
이사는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좋아요.
네.
소원이에요. <laughs>
네. 일적으로 이제 계약서에 도장 찍는 게 이제 목적이니까 내년 한 해는 계약서에 도장 찍는 일만 만들어 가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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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거 할 거 없잖아. 그동안에 내가 고통받고 아팠고 힘들었던 그 어린 시절부터 유년 시절 쭉쭉쭉 살아온 세월을 지금부터는 이제 보상받는 세월이라.
음,
그 보상받는 세월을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그것만 기억하고 살아요.
네.
네.
저도 이제는 끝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막 저 스스로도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이제는 끝났을 것 같고 이제 도약만이 남았을 것 같다, 내 인생은. 그런 생각은 했는데 그게 언제쯤일까라는 궁금증이 있었거든요.
그게 아마 원래 10월부터 9, 10월부터 그런 생각이 슬금슬금 들어왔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일 많이 하면 장땡아이가.
네, 맞아요. 일이 바쁘면 사실 다른 생각 아무것도 안 들 텐데.
자, 이제부터는 혼자 울지 말고 일 열심히 하자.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연애운이요, 선생님.
미안하지만은
미안하지만 <laughs> 어떡해.
사주의 남자 자리가 공방이에요. 나가면 내 힘듦을 좀 들어주는 상대, 또 뭐 내 아플 때 와서 약간 뭐 감기약 한 봉지 사줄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가 필요하지 당연히.
네네네.
근데 이제 그런 남자는 주변에 있는데 본인 스스로가 겁내잖아.
아, 그래, 그런가?
응. 없는 게 아니고 대시를 못하지 그 상대들이.
음? 아, 그래요?
한 대 톡 쏘일까 봐.
<laughs>
찾아보면 주변에 왜 없어 있지.
아,
그 정도의 미모와 그 정도 뭐 지성을 갖고 있는데 누가 싫어해. 다 좋아하지. 그렇지만은 속 쏘일까 봐.
제가 좋아할 남자.
내가 그 얘기잖아.
제가 좋아할 남자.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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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음, 네.
미안하지만은 남자 자리는 없다.
음,
친구와 벗은 있다.
네, 네, 네.
애인은 있다.
에헤이. 내가 다시 푹 빠질 만한 사람이 나타날 것인가? 그게 궁금했던 건데, 없군요.
네. 없어요.
에헤이.
굉장히 냉정하면서도 사람 보는 냉철해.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나 쉽게는 안 돼. 그리고 쉽게 만나갖고 사귀다 헤어지는 것도 잘 안 돼.
음,
남자 금방 만나가 금방 헤어지고 이게 잘 안 되는 사람이라.
음, 음. <laughs>
근데 변비가 한 번씩 생겨.
변비도 왔다가 뭐, 네, 아까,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변비 오게 되면은 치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음,
있잖아.
네. <laughs> 아, 이거 비밀인데, <laughs> 선생님.
어머, 나는 그래 나 나온 대로 뱉어야 되잖아. <laughs> 내 할머니가 주는 영감을 속에 담아두면은 힘들잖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너 얼마든지 앞으로 잘 살 수 있어. 잘 살 수 있으니까 예전 거는 싹 지워버리고 새롭게 살자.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야. 그건 내가 운이 이제 바뀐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할머니는 가현 씨가 너무 예쁘고 너무 착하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약속, 신용, 그리고 또 부지런한 거. 잠시도 그냥 있지 않고 부지런하게 뭔가 움직이는 거. 그거 진짜 칭찬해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상님들은 이상하게, 그리고 조상님들은 이 내게 친정의 조상님들은 가현 씨 친정 쪽에는 객사, 자살, 타살, 그리고 이제 뭐 이상하게 이렇게 목매달하는 사람들도 많아. 그러면은 내가 한 원매치고 한 맺혔지. 타살은 더 미치겠지. 죽어도. 죽어 내가 갑자기 내가 사람 누가 나 타살당했어요. 상상을 해봐요. 오는 기가 구천에 또 돌 수밖에 없잖아. 자기 갈 길을 못 가지. 그리고 이제 자살. 내가 한만큼 원이 많으니까 자살을 했잖아. 그러면 그 한풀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좀 필요해. 내가 운 받을 때, 운 들어올 때는 그런 분들이 앞을 막고 서 있잖아. 그러면은 뒤에선 운이 들어와. 앞에서 막고 있으면 내가 그걸 받아먹지 못하잖아.
그러면 궁금한 게 이 앞을 열려면 또 어떤 방법이 없을까라는 고민이 또 들거든요.
첫 번째, 진옥이 굿을 하든 천도제를 하는 이제 영가들의 원혼기의 영가들을 이제 한을 달래고 서름과 억울함을 풀어내서 특히나 자살 원기, 그다음에 이제 타살 원기, 그다음에 객사 원기 이런 분들은 풀어내고 달래줘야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진혼제가 있고, 네, 진혼제가 있고 진혼인 굿이라는 게 있어요.
진혼제? 네. 진혼굿.
네, 이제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할머니가 가현 씨를 이쁘게 봤는지 나의 또 비방법으로 일단은 그런 원기 혼기들이 앞에 이제 가로막지 못하게끔 나의 기운을 보강을 시켜야 되잖아.
아, 비방이요? 네. 네.
그런 이제 비방을 내가 내려줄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비방 주세요, 선생님.
그래 보지 뭐 그러면은 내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일단 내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들한테 기도를 받아서 줄게요.
네.
내려줄게요. 네. 일단은 보답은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잘 되고 나면은.
그럼요, 선생님.
네.
제가 무조건 레드카펫 밟고 막 올라가서 선생님 막 이래.
네.
<laughs>
그때 내가 안 하기만 해봐. <laughs> 내가 확 물어본다. 가현 씨는 초가 하나 가지고 안 되니까 하나 더 주세요. 장가현 정사생 3월 22일생입니다. 할머니. 장가현 정사생 3월 22일 진시생입니다. 자, 둘러봐 주세요.
이제 <clears throat> 가현 씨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자꾸 전생이 내 눈에 보여.
네. 아,
전생의 나의 모습이 이제 그 남한테 빚을 지어서 도둑으로 있다가 아마 이렇게 갇혀 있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나의 전생에 대한 업보 때문에 내가 이 생에서 삶이 조금 고달프고 힘이 들었지 않나 해서 일단 전생의 업보를 풀어내야만이 내가 앞에 있는 막을 다 치울 수가 있으니까 조상님들 원혼을 풀어주는 것도 중요하고 전생의 나의 업보를 풀어내는 것도 중요하니까 거기에 대한 비방을 내가 줄게요.
음, 네. 음, 네.
주는데 이제 이게 비방이 교도소라고 써놨어요. 내려온 게.
어,
근데 세 군데를 가야 돼.
교도소 세 군데를 가라고요?
앞에 입구에 가서
아, 어,
장가현, 뭐 이제 정사생, 음력 3월 22일 써가지고는 그를 가서 나한테 보내주면 내가 소각을 시켜줄게요.
네. 아,
그게 나의 전생에 대한 업보 소멸 비방법이에요.
오, 저 처음 받아봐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라는 걱정을 순간적으로 하긴 했는데요. 한번 선생님 말씀대로 실천을 해보고, 작은 희망을 걸고, 도전해보려고요. <laughs> 네.
요거 비방법은 그대로 실천을 해야 돼요.
네.
하고 나서 내가 부적을 써서 보내줄 테니까 이 부적을 이 함에 넣어야 돼.
아, 네.
함에 넣으면서 이게 또 비방법이 내가 하나 또 들어갈 거라.
아, 네.
부적을 쓸 때 기도를 받아가지고 또 내가 줄 테니까 요 함을 나의 뭐 화장대 위에 올려놓든 아니면 이불장 안에 넣어놓든 뭐 그건 본인이 알아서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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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어, 세상에, 어떡해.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행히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 신령님들이 가희씨 이쁘게 봐서 이렇게 내려주신 거니까 우리 서로 감사하게 생각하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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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비방이 안 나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럼요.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laughs>